단 1분 만에 부자들의 투자법을 알려줄게.
Top 2! 에테르노 청담 2023년 12월 완공 예정으로 현대건설에서 시공 중인 럭셔리 아파트입니다. 평당 분양가가 2억 원이 넘는다고 하죠? 가격이 역대급으로 엄청난데 매매가 기준 최소 120억 원에서 최상층의 슈퍼 펜트하우스는 무려 300억 원이라고 하니 엄청나지 않나요? 에테르노의 경우 약 74평이 가장 작은 평수인 아파트입니다. 가장 큰 평형의 펜트하우스는 무려 약 148평이라고 하네요. 국민 여동생 아이유도 10에서 12층 사이 74평형을 130억 전액 현금 납부를 하여 입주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지하 4층 지상 20층의 한개동 건물에 29세대만 거주하는 진정한 프라이빗 하우스입니다. 세계적인 스페인 건축가 라파엘 모네오의 아시아 첫 작품으로도 유명해져 이미 준공 전부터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또한 전 세대가 영구적으로 한강뷰를 감상할 수 있는 위치로 주차 대수 역시 세대당 5.3대로 주차 문제가 발생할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인근의 청담근린공원, 오솔길공원, 한강 등의 자연환경이 형성되어 있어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올림픽대로를 비롯하여 자동차 전용도로 진입이 용이하기 때문에 교통이 편리합니다.
집 마련 꿀팁은 나도집주인.